이제 우리 계속해서 어, 이 구원에 관한 것, 어, 전체적으로는 구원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어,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어, 더, 좀 더 어, 작은 부분으로 깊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에서는 가끔씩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 사람은 어, 개인적으로 수련을 많이 해서 어, 득도했다 그런 얘기합니다. 도를 자기가 수련을 통해서 혹은 연구를 통해서 깨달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기독교에는 득도란 건 자기가 혼자 아, 연구해서 혹은 자기가 혼자 참된 진리를 저절로 깨닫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계시로 임하지 않으면, 그 말씀이 아니면 혼자 깨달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게 일반 다른 종교와 우리 기독교와 아주 극명하게 다른 차이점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혼자 깨달아서 연구해서 공부 많이 해서 무슨 뭐 수련을 많이 해서 심신의 수양을 통해서 깨닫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러면 그렇게 잘하는 사람만 깨닫고 그렇지 않으면 방법, 길이 전혀 없을 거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구원, salvation의 본질은 하나님의 의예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주시는 의가 구원의 본질입니다. 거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람의 공로가 아니기 때문에 자랑할 수 없는 거죠. 사람이 했으면 아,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아, 자기 혼자 그 득도를 해서 구원을 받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아, 우리 기독교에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덧입혀진 거기 때문에 사람이 그거를 해낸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freely give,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가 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공로나 노력에 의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노력이 많이 한 사람은 되고 노력 잘 못한 사람은 안 되잖아요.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그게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잖아요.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냐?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오직 믿음의 법이니라. 좀 이따가 더 설명을 나누겠습니다만 우리 함께 읽었던 본문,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은 대가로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신 거라는 겁니다.
받을 수 없는데 하나님이 결정해서 주신 거라 그런 뜻이죠. 사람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사람의 공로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자랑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근본적인 구원의 차이점입니다. 다른 종교는 사람이 자랑할 분야가 있지만 우리 기독교는 성경 말씀에 의하면 사람이 자랑할 수 있는 분야가 없습니다. 구원에 관해서는 절대 그와 같은 것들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본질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아, 그 전에 우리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런 얘기했어요. 자신의 의를 신뢰할 만한 근거가 있다면, 내 구원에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살았다고 하는 것을 신뢰할 근거가 있다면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모든 것과 하나님이 그것을 위해 준비하신 모든 것이 다 헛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의로움이 내가 구원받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고 하면 하나님 하신 거 다 헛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실 필요가 없, 없다는 거죠. 그거는 역설적으로 얘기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한 것이 아무런 우리의 의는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을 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율법으로 어, 얻을 수 없다. 이건요, 우리에겐 사실은 굉장한 복음입니다. 사람이 로마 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율법의 행위가 있으면 사람과 비교해서 저 사람보다 이만큼 잘하면 내가 구원받고 이만큼 못하면 구원받지 못하고, 그러면 어디까지가 잘한 거고 어디까지가 못한 것인지. 율법이 만약에 뭐 수백 개가 있는데 이백 개 이상 지키면 잘한 거고 그 이하면 불합격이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상상해 보면요, 어, 이따 우리 나중에 율법에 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만, 무엇을 지켜서 구원받는다고 하면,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하면 아마 이 자리에 버텨나갈 수 있는 사람이 없을 줄 압니다. 그리고 또 감사한 것은 구원은 유대인이나 이방인 모두에게 해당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우리 로마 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유대인의 하나님만 되신다고 하면 우리 같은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유대인의 하나님도 되시지만 이방인, 우리 같은 유대인이 아닌 사람의 하나님도 되시니라. 오히려 지금은 유대인이 아닌 우리 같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섬기고 제대로 섬기고 어, 하잖아요. 하나님의 특별한 어, 섭리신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율법의 원리가 아니라 믿음의 원리고, 우리가 무슨 그 종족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잖아요. 누구 말대로 뭐 chosen people, 조선 피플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니고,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죠. 초선, chosen, 초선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그거는 갖다가 이제 에, 붙인 거고요. 자, 이 그러면 많은 분들이 생각 율법으로 얻을 수 없으니까 그러면 성경에 말하는 어, 오늘 새벽부터 이제 시편 백십구 편, 내일 아침에 시편 백십구 편인데 거기 보면 하나님 말씀, 율법 굉장히 계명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거 다 소용없는 것 아니냐? 그런 것은 아니죠. 오히려 우리의 구원은 율법을 세운다. 이게 무슨 뜻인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삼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냐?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그러면 우리에게는 전혀 성경 말씀에 말하는 뭐 이것을 해라 하지 마라 이런 것이 다 필요 없는 것이냐? 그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면서요? 율법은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십계명은 무슨 소용이 있고 산상수훈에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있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는 말씀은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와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 우리 여러분이 이번에 직접 성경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부터 찾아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인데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목소리 맞추어서 읽습니다.
율법의 행위에 근거하여 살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저주 아래 있습니다. 기록된 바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계속하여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 아래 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으로는 아무도 의롭게 되지 못한다는 것이 명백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믿음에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의 일을 행하는 사람은 그 일로 살 것이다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뭘 이야기하냐면요. 어, 우리 그 우리 기독교, 유대인들이 믿는 지금 종교를 유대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아, 우리 기독교는 신약 성경에 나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분을 우리 구세주로 믿는 그런 믿음의 안에서 신앙생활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약과 구약을 다 읽지만 구약 성경도 신약의 신앙 안에서 그 조명으로 구약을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Christianity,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구원 얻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유대교는 행위를 통해서, 행위를 강조해서 그것을 다 지켜야 구원 얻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물론 구약 성경이 행위를 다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다. 조금 이따 살펴보겠습니다만, 아, 그렇지만 유대교는, 유대인들이 믿는 유대교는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받겠다고 하는 태도가 그 근간에 깔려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구원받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오는 질문이 성경, 율법이라고 얘기하는 성경 말씀이 무엇 때문에 필요하느냐 하는 거죠. 무엇 때문에 필요하느냐 하는 것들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 갈라디아서에 보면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이 율법으로냐 믿음으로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이 율법입니까? 구원이, 믿음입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고 그러잖아요. 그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근데 그 후손은, 너 상속자는 너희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너희 상속자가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혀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 때 얘기입니다. 너희 아들이 상속자 될 것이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갑니다. 별이 빛나는 그 반짝이는 밤하늘에 나가서 하늘을 쳐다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내가 셀 수 있거든 하라고 그랬어요. 저 별들을 세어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냐면 너희 자손이 저 별과 같이 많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밤하늘에 별을 세도 세도 끝이 없잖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지금 아들이 전혀 태어날 기미도 보이지 않습니다. 가능성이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랬냐면 네 자손이 저 별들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주님께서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지금 잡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 부인 사라가 무슨 임신한 것도 아닙니다. 전혀 가능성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바깥에 나가서 하늘의 별을 보고 저렇게 별이 많듯이 네 후손이 저렇게 많아지리라. 그것도 내 몸에서 나는 후손이 그렇게 되리라. 그런데 그것을 믿은 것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의로 여겼다고 그랬습니다. 많은 그 유대인들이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예수님 때 한참 그런 얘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이 그렇게 막 얘기했어요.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이방인도 어, 유대교로는 할례를 받아야 하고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도 너희들이 유대인이 아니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요, 창세기를 잘 보면 아까 십오 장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한 걸 믿어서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할례 받으라는 얘기는 십칠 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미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믿음으로 인해서 의롭다 함을 인정받은 다음에 그 이후에 표로 할례 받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 신약성경의 사도 바울이 한참 복음을 전할 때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이 얘기는 전혀 구약적이지 않는 얘기예요. 그런데 마치 유대인들이 그게 구약적인 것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할례 자체가 아브라함을 의롭게 만든 게 아닙니다. 그의 믿음을 하나님은 의롭게 여기고 그 표로 그 다음에 할례를 받게 하셨어요. 구약 성경에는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 그렇게 가르치는 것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의 기본 진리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는 것이요. 그것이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그렇게 이미 구약에서부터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구약은요, 영어로 하면 legalism이라고 그러죠. 율법주의, 이거를 지켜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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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구원받고 이렇게, 그런 걸 legalism, 구약, 그 율법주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구약이 율법주의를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이집트에 나와서 광야로 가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은 다음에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보면 성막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tabernacle이라고 하는 성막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그 성막을 만들어서 뭐 하자는 겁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용서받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 성막을 만들어서 황소나 염소 피를, 그 동물을 잡고 염소 피를 들고 들어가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것. 근데 사람의 죄가 황소 피, 염소 피로 용서 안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은혜가 아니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알지만 일 년에 한 번만 죄를 짓습니까? 아니면 하루에 한 번만 죄를 짓습니까? 혹시 하루에 한 번만, 딱 한 번만 지으시는 분, 그래서 일 년엔 삼백육십오 번만 죄를 지으시는 분, 이 자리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 죄라는 게 마음으로도 짓는 게 죄라고 했잖아요. 미워하는 마음, 거짓말하고 싶은 마음, 속이고 싶은 마음, 음란한 마음, 그것만 자체도 죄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내 수많은 죄가 황소피, 염소피, 뭐 양의 제물, 그것으로 용서 안 받는다고 자체가 사실은 은혜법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 생각이 신약은 은혜법을 가르치고 구약은 율법의 에, 그 legalism, 율법주의를 가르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요, 산상수훈, Sermon on the Mount라고 하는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은 구약의 어떤 가르침보다 더 엄격한 말씀을 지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의 율법을 보면요, 결코 율법 가지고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 보면 알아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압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율법 가운데 하나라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은 아멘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율법이 수없이 많은데 다 지키고, 만약에 율법이 오백 가지라고 생각해 봅시다. 사백구십구 가지는 지키고 한 가지를 범하면 그 사람은 역시 오백 가지 다 범한 사람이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보면 하나로도 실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율법을 외형적으로 지키면 나는 굉장히 외형적으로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 이야기하지만 산상수훈에 가면 뭐라고 됩니까? 마음속을 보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으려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사람보다 내가 이만큼 잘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 이런 얘기는 안 통한다는 거죠. 내가 이만큼 잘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 사람이라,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잘 축복하실까, 그런 생각을 애시당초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얼만큼 잘해야 하나님 앞에 잘하는 겁니까? 하나님 평가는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적인 평가예요. 남들과 비교해 잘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잘 드렸다고 칩시다. 예배를 아무리 잘 드려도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딴 생각 하신 적 한 번도 없습니까? 네? 남들이 기도할 때 딴 생각 하신 거 한 번도 없으세요? 왜 웃으세요? 그게 거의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예? 어떤 일을 할 때 가식적으로 한 적 한 번도 없습니까? 그 얘기는 뭘 얘기하냐면요, 남과 비교해서 보이는 것으로 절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율법을 세운다는 뜻이 뭐냐? 율법은요, 우리 삶에 구원받는 거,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율법은 적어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가이드라인을 주는 거예요. 가이드라인을. 우리 그 어 제가 아마 일 년 전에 그때 함께 말씀드렸는데, 제 방 앞에는요, 어, 이게 소파나 의자가 있고 그 옆에 가드레일이 있습니다. 그럼 뭐 때문에 해놨어요? 거기 왜 쇠파이프로 이렇게 가드레일을 만들었습니까? 예? 예, 떨어지지 말라고. 뭐 이상한 거 묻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뭐, 뭐 또 트릭이 있나. 여러분 거기 가보시면요, 그 가드레일 없으면은 잘못하면 거기 떨어집니다. 떨어지지 말라고 있는 거예요. 등산에 산에 올라가다 보면 막 정상 앞에 두고, 원래 무슨 에베레스트 산에 가면 그런 게 없지만 일반 웬만한 국립공원 이런 데 가면 다 이렇게 가드레일이 있어요. 떨어지지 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따라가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걸 지키면 우리가 살아난다는 겁니다. 그거 살아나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받은 다음에 그걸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 가이드라인을 따라가면 하나님 주신 복을 받고 잘못된 것에 떨어지지 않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율법이 하나도 필요 없느냐? 아닙니다. 율법을 세운다 그랬잖아요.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세우느니라. 그렇게 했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도 하나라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구약 성경에 보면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저주를 예수님이 다 받으신 거예요. 내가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 저주를 다 받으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돌아가셨다, 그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그거를 기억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율법은 그 종류가 많아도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걸 지키지 못하는 그 저주는 예수님이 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 대신 다 지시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아브라함이 그 수많은 별들과 같이 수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 말씀을 그가 뭐 한 게 없잖아요. 별, 뭐 그만큼 자기가 자손을 만들었습니까? 뭘 했습니까? 증거가 아무도 없지만, 아무것도 없지만 받아들인 거잖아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 우리가 영원한 사망에 가는데 우리가 뭘 했습니까? 한 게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으면 구원 얻는다는 걸 가르쳐 줬을 때 아멘 하고 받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율법을 세운다고 하는 것이 에, 그런 뜻입니다. 이 구원의 본질이에요. 구원은 내 힘으로 받는 게 아닙니다. 율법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삶을 산다는 걸 알려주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문제를 해결하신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율법은 구원받은 다음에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그 성경 말씀에 주는 그 말씀 하나하나는 우리를 살려내는 가드레일이 되고 우리를 살려내는 우리의 보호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해방시키는, 우리를 살려내는 그런 것이 됩니다. 그게 구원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세상 종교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굉장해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그냥 우리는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뭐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거나 무슨 탁월한 수양을 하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믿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학식과 공부에 인생의 연륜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말씀을 단순히 네, 그렇습니다. 내가 믿고 받아들입니다. 그것으로 해결이 다 되는 겁니다. 오늘 그와 같은 것이 그래서 우리에게 good news, 복음이라 하는 거잖아요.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율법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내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가 그 은혜를 늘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님 앞에 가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예, 여러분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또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필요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요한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